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산에 있는 북두칠성당 송진영 무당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히 잘 지내셨죠? 네.
어, 신점 한번 보겠습니다.
신점?
사주 제공하겠습니다.
네. 천구백칠십 년 구월에 아니, 음, 이번 달은 이런 인물들만 뽑아갖고 찍으라고 신령님이 그러시나? 지금 계속? 어. 왜 초콜릿이 나와? 초콜릿이 보여. 여기에 있는 이렇게 초콜릿 같은 게 보이고, 어. 그리고 운동도 굉장히 잘하고, 어. 그리고 머리도 똑똑하고, 연기자, 연기자고 굉장히 화려한 여자야. 화려한 여자. 음. 그리고 어, 이 사주를 보면 지금 음. 아, 올해, 올해도 대박 나는 운이네요. 대박 나는 운수가 있고, 음. 드라마, 음. 씨에프, 뭐 계속 이런 인물들만 나오네. 음. 아우, 뭐, 어, 이 여성분이 옷을 입으면, 어, 진짜 여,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와 하는 그냥 비명, 어? 어, 이 나이에, 이 오십이 넘은 나이에도 몸매 관리, 무슨, 어? 그리고 얼굴이 굉장히 옛날보다 더 동안이에요. 음. 그리고 이 여자 사주를 보아하니 무슨, 무슨 드라마에서도 굉장히 카리스마? 카리스마 장난 아닌데? 카리스마가? 음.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니고, 그리고, 어, 지금 자, 이 여성분 사주를 보면 어, 조금 가정적으로 어, 문제가 있어요. 돈에 얽, 얽힌 문제. 어, 돈에 얽힌 문제가 있어서 지금, 음, 지금 결혼도 안 하고, 어, 그리고 굉장히 연애 활동을 하면서도, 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루머? 이런 게 일도 없는 여자. 어, 누구예요?
어, 이분은요, 어, 배우 김혜수 씨입니다.
예. 네. <gasps> 김혜수 씨 사랑해요. <laughs> 아, 김혜수 씨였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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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이름이 거론됐죠. 근데 이분 지금 저는 뭐 텔레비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하지만 뭐 저번에 찍, 찍은 김희애 씨나 어, 윤계상 씨나 또 이, 지금 찍는 김혜수 씨는 그냥 뼛속부터가 뼛속부터가 그냥 어, 연기자예요. 연기자. 어, 연예인. 연예인 사주예요. 그리고 나이가 어, 먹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그 나이에 어, 그 나이에 만약에 육십이 되고 육십이 넘어서 칠십이 된다 하더라도 굉장히 멋진, 더 멋진 그런 연기자로 나와요. 굉장히. 음. 근데 이제 왜, 음, 가정적으로 문제가 좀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저기, 김혜수 씨 어머님하고 조금, 음, 얽히고 설킨 문제들이 좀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있고, 근데 자기 관리가 굉장히 철저한 여자. 음. 그리고 또, 어, 완벽주의예요. 김혜수 씨는. 완벽주의. 완벽주의고, 또, 노력파. 어, 그리고, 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여자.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여자. 이렇게 나오네요. 음. 김혜수 씨, 어, 뭐 악역이면 악역, 영화에서도 굉장히 대히트를 쳤어요. 몇 개가 있어요. 어, 근데 또 영화도 찍으시고, 어, 어, 좋은 선별해서 이런 감독님 만나셔갖고 영화도 찍으시고 좋은 드라마 많이 보여주시고, 어, 그리고 김혜수 씨는, 음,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어, 한복 입은 그런 사극 드라마에도 나왔는데 굉장히 어울렸어요. 어, 그래서 좀 우리나라 전통적인 한복을 입고도 또 영화나 사극에도 어, 또 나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